함수 에프엑스를 잡아서 얘를 a, b 대칭이라고 주겠습니다. 그리고 함수 지엑스를 x equal a 대칭으로 주겠습니다. 어우, 지금 거의 끝자락인데 메인인데 메인이 안 나오면 안 되잖아요. 예, 잘 나올 거라 믿고 있고. 자, 뭘 하냐 그러면 여기 좀 살짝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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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들까요? 얼마부터? a 마이너스 m부터 해서 a 플러스 m까지 누구를 함수 에프엑스에 곱하기 gx dx 정적분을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식을 살짝 변형할게요. 어떻게? 에프엑스죠? 분배를 부러졌습니다. 내려오셔가지고 에프엑스에다가 제가 빼기 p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하기 b도 할게요. 그 다음에 지엑스를 곱하기 한 거죠. 근데 얘는 전개하시면 일에 곱해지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b에다가 지엑스가 붙었고 더하기 b에다가 지엑스가 붙어 있습니다. 빨간색 들고 와서 a 빼기 m 갖다 붙이고 a 빼기 m 갖다 붙일게요. A 빼기 m 갖다 붙이고 a 플러스, 왜 빼기 m이죠? 플러스 m입니다. 살짝 흥분 상태. A 플러스 m 자, 붙었어요. 여기도 a 빼기 m에다가 a 플러스 m. 그 순간 이 함수는 a, 영 대칭이죠. 이 함수 자체가 a, 영 대칭입니다. 근데 a 빼기 m부터 해서 a 플러스 m까지 적분했으니까 이 값은 당연히 얼마 나오겠다? 영 나오죠. 사라집니다. 제가 오늘 이거 하나 하려고 앞에서부터 이만큼까지 왔습니다. 와, 약간 벅찹니다. 저 혼자 지금 살짝 벅차고 화면에 나오지도 않고 있는데 지금 표정이 살짝 벅차 있는 상황이 벅, 벅차가 이고 벅차겠죠. 예, 흥분, 살짝 흥분. 그러면 결론 자체는 뭐가 나오냐 그러니까 여기 나왔네요. 끝내는 노란 걸로 쓰겠습니다. B 쓰시고 A 빼기 M부터 해서 A 플러스 M까지 지엑스, 디엑스 하시면 됩니다.